안녕하세요, 비케이입니다. 오늘은 이 비운의 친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에이수스의 막시무스 십삼 에이펙스라는 최상급 메인보드인데요. 이 제품이 요즘 중고시장을 떠들썩하게 만든다고 하길래 저도 하나 구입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 제품은 제트 오구공 칩셋 메인보드들 중에서도 하이엔드 라인업에 속하는 그런 제품이고, 출시 초기에 쿠팡에서는 무려 칠십만 원이라는 가격에 사전 예약을 진행할 정도로 좋은 제품이었는데 현재는 단돈 이십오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중고장터에서는 한참 이 매물이 쏟아져 나올 때 십오만 원에도 거래가 되었었고, 지금은 대략 이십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더라고요. 참고로 저는 십팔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아무튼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왜 때문에 이렇게 <laughs> 가격이 떨어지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장 큰 문제는 인텔 십일 세대의 몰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제가 이렇게 몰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항상 이야기를 했지만 현재 인텔 십일 세대 모든 라인업 중에서 살만한 씨피유는 만 천사백밖에는 없습니다. 만천칠백 케이와 만천구백 케이가 뭐 성능이 모자라서라기보다는 경쟁사인 에이엠디 라이젠이 상대적으로 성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굳이 구입할 이유를 못 느끼는 거죠. 그것도 그런 게 오천육백 엑스만 가지고 와도 게임 쪽에서는 이제 정리가 돼버리고, 작업 영역에서는 인텔 최고 사양의 씨피유인 만천구백 케이가 팔 코어 십육 스레드인 반면에 에이엠디에서는 오천구백 엑스가 십이 코어 이십사 스레드, 오구오공 엑스는 십육 코어 삼십이 스레드나 되기 때문에 에이엠디에 뭐 원한이 있지 않고서는 인텔 씨피유를 구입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인텔 씨피유의 판매량은 당연하게도 떨어지게 되었고, 그리고 씨피유를 호환하는 이런 메인보드들은 재고가 쌓이기 시작한 겁니다. 두 번째로는 이 제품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야 되는데요. 이 제품은 씨피유 오버클럭이나 램 오버클럭, 이 오버클럭에 특화되어 있는 보드인데요. 그런데 세대를 거듭할수록 씨피유 오버클럭은 더욱더 힘들어졌고, 그나마 강점인 램 오버클럭도 십일 세대로 넘어오면서 램 동기화가 이상해져 버렸어요. 십 세대로 예를 들자면 같은 제조사의 히어로 제품이 뭐 예를 들어서 사천 클럭 정도 램 오버클럭이 들어간다고 치면, 같은 조건에서 메인보드만 에이펙스 보드로 변경을 했을 때 사천이백 클럭, 사천사백 클럭 내지는 뭐 사천육백 클럭까지 조금 더 오버클럭을 넣어줄 수 있었는데, 이번 십일 세대부터는 램 오버클럭이 라이젠 시스템과 굉장히 비슷해지면서 일 대일 동기화랑 이 대일 동기화로 나눠져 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점이 사라져버리게 된 것이죠. 물론 현재도 이 보드가 뭐 히어로 보드보다는 램 오버클럭이 잘 들어가긴 합니다. 하지만 그 의미가 많이 퇴색되어 버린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십일 세대의 출시가 되겠죠. 인텔 십일 세대가 이십일 년 삼월에 출시가 되었었는데 이번에 나올 십이 세대는 이십일 년 시월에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 불과 칠, 팔 개월 만에 세대 교체가 되어버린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십일 세대는 건너뛰고 십이 세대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진 겁니다. 그것도 그럴만한 게 십이 세대부터는 디디알 파이브 램과 뭐 피씨아이 Express 오 점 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원하게 되었고, 그리고 또 한 번의 소켓이 변경이 되면서 십이 세대 씨피유는 이 십일 세대 보드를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가 된 것이죠. 그리고 이 보드의 경우에는 이전 십 세대와의 호환성도 좋지가 않습니다. 일단 십 세대 씨피유를 사용하게 되면 첫 번째 엠 닷 투 슬롯은 완전히 비활성화가 돼버리고, 두 번째 엠 닷 투 슬롯은 사용이 가능하긴 하지만 피씨아이 Express 삼 점 영 팔 배속을 사용하기 때문에 성능이 높은 엔브이엠이 엠 닷 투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 제 성능으로 사용할 수 없게 되는데요. 게다가 이 보드는 오버클럭 성능을 극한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내장 그래픽 포트나 전원부까지 모두 제거를 했기 때문에 내장 그래픽을 사용할 수도 없고, 램 슬롯도 오버클럭을 위해서 슬롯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가지로 호환성이 떨어지는 보드입니다. 아무튼 이런 복잡한 이유들로 인해서 판매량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악성 재고를 의식해서인지 그래픽카드와 묶어서 인질 세트로 판매를 하기도 했고, 얼마 전에 쿠팡에서는 말 그대로 반값 행사를 해서 십오만 원에 판매가 되었었는데요. 이런 상황이라서 중고시장에서는 더욱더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그만큼 판매량은 점점 더 떨어지고, 그러면서 실제로 판매되는 가격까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보드를 싼 가격에 구매를 하고 계시고, 뭐 장식용으로 사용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저렴한 상태라서 저도 이렇게 구입을 해봤는데요. 저는 이걸 가지고 제 서브컴을 업그레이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십일 세대 씨피유를 구매할 건 아니고 제가 가지고 있던 아이 세븐 만 칠백을 가지고 조립을 해볼 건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 세대 씨피유를 사용하게 되면 여러가지 제약이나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많이들 구매를 꺼려 하시는데, 이 부분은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다음 영상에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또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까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케이였습니다.